올 3월부터 저녁에 잘 적에 시린 증상과 함께 통증이 계속 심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밤에는 잠을 제대로 이룰 수 없을 정도로 그 정도로 통증이 심했고요. 또 옷을 입을 때도 상당한 고통을 감내하면서 옷을 입어야 했습니다. 한 달이 지나도 전혀 차도가 없고, 그리고 이게 점점 통증과 시림이 더 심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원인이라도 알아볼까 싶어가지고 병원을 찾았습니다. 그래서 CT 촬영을 하고 결과를 보니까는 이제 오십견이라는 진단을 이제 받게 된 거죠. 이게 팔이 여기 이 상태에서 이 뒤로는 전혀 이렇게 넘어가질 않는 거예요. 한 이 정도에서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앞뒤 이것저것 가릴 생각 없이 그냥 그 주사를 <laughs> 맞으라 하니까 주사도 맞고 이제 약도 복용하라 하니까 약을 이제 좀 복용하게 됐습니다. 근데 이제 물리치료도 병행하라고 해서 한 몇 개월 동안 계속 물리치료를 이제 병행을 했지만은 약간의 차도 외에는 큰 진전이 없더라고요. 전혀 이게 진도가 더 이상 안 나가니까 제가 약도 이제 버리고 물리치료도 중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목자의 권능을 의지를 해야 되겠다. 전반적으로 제가 회개를 하면서 다니엘 기도에 계속 이제 임했습니다. 7월 둘째 주부터 7월 말까지 제가 이제 아침 금식을 했습니다. 이제 수련회 기간이 다가오니까 더 이제 사모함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침 이제 수련회 선발대로 갈 사람이 필요하다고 이제 요청이 와서 그래서 흔쾌히 수락하고 이제 수련회 첫날 이제 아침에 차양막도 치고 그것을 이제 참고 이제 계속 그 봉사일을 했었고요.
주여, 주여, 주여.
이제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저녁에
만군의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도 우리 만민 하계 수련회 위에.
목자님의 기도와 이주진 목사님의 환자 기도가 끝나고 나서 제가 팔을 한번 움직여보고 싶은 마음이 와서 한번 이리저리 뭐 전후 좌우 전후 좌우 그리고 뭐 이렇게 위로 밑으로 이렇게 한번 움직여 봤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게 통증이 느껴지질 않더라고요. 전체 느낌이 파스를 바른 듯한 그런 시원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 순간에 아, 아버지 하나님께서 치료해 주셨구나. 그냥 뭐 날아갈 듯한 그런 기분이었죠. 얼마나 뭐 감사하고 기쁘고 지금은 뭐 전혀 생활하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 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